야, 너 뭐해? 야, 너 뭐함? 아니, 야, 너 왜 두 명이 됐어? 아니, 너 왜 두 명 됐냐고, 나 진짜. 아니, 나 아니라고, 너겠지, 너. 아니, 아니, 싸우지 좀 마! 야, 로미 왜 그러냐? 야, 싸우지 좀 마. 아니, 아니! 그런 애들이 싸우니까 해야지. 진짜. 돌려놓자. 지링, 지링, 지링. 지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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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뾰롱. 야, 너 어떻게 했냐? 응? 찾았다! 로미야, 근데 급발집하지 마. 어? 야, 이 바보 로미야, 너 이거 진짜 어떻게 한 거야? 아, 미안, 언. <laughs> 다시, 야! 네모내진 것도 어떻게 하려고 그래, 이 로미. 다시 해볼게. 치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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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야, 이거 어떻게 한 거냐? 야, 내 귀가 길어졌잖아. 야, 바로 어디 갔어? 야, 여기 있다고! 다시 원래대로 돌려내. <laughs> 야! 어떻게 한 거야? 날 종이로 만들어버리다니! 너 해고야! 아, 나 해고라니. 아, 괜찮아? 로미? 아, 해고하지 않을 방법을 찾자. 야, 말 돌리지 마. 찾았다. 해고할 방법! 빨리! 아, 해고 당할 방법! 해고 당할 방법이 아니다. 야, 너 이 해고 당한다고 몇 번을 말해! 아, 그러면은 해고 안 당하게 돈 주면 되겠다. 빠이빠이.